자, 보면 일단 얘랑 얘랑 만난대요. 맞죠?
네.
그 다음 이렇게 된대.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FA랑 GA랑 같고요. FB랑 GB랑 같고요. F'A랑 F'B랑 같다라고 둘 수 있어. 아, 미안. G'A랑 같다라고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gx 빼기 fx는 0의 근이 a와 b인 걸 알게 되고, 맞지? 이거는 중근인 걸 알게 된다. 맞지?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Fx 빼기 gx 빼기 fx. 왜 gx 빼기 fx라고 하냐? 얘가 3차거든요. 그래서 얘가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요렇게 만들어지겠다. 3차식이니까. 이거 이해 갔니? 놔둡시다 잠시. 자, 그 다음 얘가 그냥 같다가 아니라 0으로 갔다. 각각 값을 줬으니까 f prime a는 2a 빼기 2잖아요. 걔가 0이라고 했으니까 a는 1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 다음 g prime a도 0이라고 했으니까 g prime a는 g prime 1이란 뜻이겠죠. 이젠 얘도 0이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미분해서 1만 대입하면 3 플러스 2m 플러스 7 이게 0이다. 이거 이해 갔니? 자, 그러면 네, 최신화 시켜줘야지. 이런 식으로. 됐지? 자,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될 수 있고요. 우리는 fx랑 gx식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실제로 g에서 f를 빼버리면 x 3승, 그 다음 마이너스 5에서 1을 뺐대. 마이너스 6x 제곱, 그 다음 7에서 마이너스 1을 뺐대. 9x n 빼기 1이죠. 아, 상수항만 모르네. 맞지? 그럼 양변에 그냥 0 넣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나? 아닌가? 그냥 전개해버릴까? 전개해야 되나? 이거랑 얘랑 같습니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 전개하겠습니다. 그냥 뭐 이 나쁜 방법은 아니니까 x 3승에다가 이건 쌤 믿어라. 그냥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x 제곱 이렇게 되겠죠. x제곱만 보면. 그리고 바로 합시다. 얘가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b는 4다라는 식이 나옵니다. 됐니? 네. 자, 그러면은 네, 얘랑 얘 상수항은 마이너스 4죠. 얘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뜻이니까 n은 뭐다? 마이너스 3이다 라고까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최신화 얘가 4가 됩니다 라는 거까지. 그 다음 이렇게 만들어 놓고 fx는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고요. Gx라는 건요 x 3승 빼기 5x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3이에요 라는 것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m 이거니까 m 빼기 n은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 맞지?
네.
응. 기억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극소를 찾아보랍니다. 극소를 찾아보면 g'(x는 3x제곱 빼기 10x 플러스 7은 0, 1, 3, 1, 7 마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얘가 1이고 얘가 3분의 7이고 그러면 L이라는 건 뭐다? 3분의 7이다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일단 우리의 이 뒤에 상황을 좀 읽어보면 fx, fk 맞지? 그러니까 x는 k랑 y는 fx랑 만나는 그 점을 pk라고 한대. pk의 좌표는 k, fk 아닙니까? 그 다음 qk는요 k, gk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거리는 뭐가 됩니까? 거리, 이거 거리 PQ 선분 PQ, 아 PK, QK.
네.
그거는 누가 더 위에 있는지 알 수 있나?
아니요.
모르잖아요. 그래프를 안 그려봤지만 어떤 순간에는 2차가 더 위에 있을 거고 어떤 순간에는 뭐 G가 더 위에 있을 거다. 그래서 얘는 절대값 이거구나. 맞지? 이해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걸 계속 유지시켜 놓은 거야.
네.
절대값 F 빼기 G를 하든 G 빼기 K를 하든 G 빼기 F를 하든 상관이 없죠. 여기까지 이해 갔니? 이거의 최대를 찾아봐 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는데 우리는요 이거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죠. 어떻게? 일단 얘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면 1에서 접하고 이렇게 된다. 됐나?
네.
접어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지? 니은 질문 좀 그렇다. 이거 비율 알지? 몇 대 몇?
2대1.
2대 1. 전체 길이 3. 그럼 여기는 3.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됐나? 그런데요, 이 길이가 얘를 의미한다 했잖아. 즉 어차피 K는 변수 취급을 당하니까, 아, K가 A와 B 사이에 있다네. 맞지? 아, 그래서 이상해 보였네. A는 아까 1이 나왔고요. 그 다음 B는요?
4.
4예요? 네. <laughs> 이렇게 그 사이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나? 그러면 아, 얘가 FK인데요. 얘는 FK, QK인데요. 이거네요. 여기가 PK, 아, FK란다. 씨. PK, QK가 되겠네요.
네.
이해 갔나? 선분의 길이가 요렇게 표현되겠네 라고 할 수 있어요. 1부터 4까지만 그릴 수 있잖아. 이해 갔어? 확실히 이해됐니? 그럼 K가 뭐일 때 최대입니까?
3.
네. 아까 L은 뭐라 했는데요? 3분의 4일 때라며.
네.
틀렸죠? K가 L일 때 최대라고 했는데 틀렸죠? K가 3일 때 최대입니다.
네.
확실히 이해됐어? 자, 그 다음 또 여기가 GX가 L에서 극소래. 디귿 L도 또 똑같이 3분의 7이 되고요. 그 다음 삼각형 이거 와, 뜬금없다 정말. 맞지? 자, 그러면 B라는 점은요 모르겠어요. 아, 너무하다. 이렇게랑 두 점에서 만나고 A랑 A가 더 작다라고 했으니까 그림 어떻게 그려야 되는 거야? 아, 그림 그려야 되네. B, K, Q, K, B. 아, 대충 그립시다. 이렇게 있고 어떻게 접하게 그리지? 어떻게 왼쪽 접하게 그리지? 이렇게 그려지나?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자, 여기가 3차랑 2차랑 만나게. 그리고 A에서 접한 다음에 아까 A에서 접한다 했잖아. 맞지? 이거 A에서 접한다 했잖아. 근데 A가 더 작다 했잖아. 왼쪽에서 접하고 오른쪽에서 한 개 만나게끔 그렇게 한번 그냥 그려준 것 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A랑 B가 1과 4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가 A점이 될 거고 여기가 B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선분 P랑 PK, QK가 이게 있겠죠. K가 1과 4 사이에 있댔거든. 이해 갔나? 여기에서는 K라는 게 여기 있을 거다. 그러면 여기 이게 2차 함수니까 여기가 PK가 될 거고 여기가 QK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넓이의 최대를 찾으라는 거 아닙니까?
네.
이해 갔어? 자, 그럼 좋아요. 오케이. 그림은 그냥 그래서 이렇게 안 그려질 수도 있잖아요 했는데 이렇게 안 그려도 됩니다. 그냥 삼각형이 어떤 건지 대충 본 겁니다. 우리는 이 삼각형 넓이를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뭐 4 빼기 K.
네.
높이가 4 빼기 K. 이해 갔나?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PK, QK는 뭐라고? 요거라고요.
네.
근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접어 올린 거지, 그치?
네.
이게 뭔데? G 빼기 F거든.
네.
근데 얘 원래 건 뭐다? 음수네. 그럼 여기 뭐가 된다? F 빼기 G라고 할 수 있어, 없어?
네.
이거 이해 갔죠? 접어 올렸으니까 부호가 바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차피 K는 여기 있으니까요. FK가 여기 PK, QK라는 값은 이 값이니까 요거라고 말해도 되겠죠. 2분의 1 곱하기 FK 빼기 GK라고 말해도 되는 거. 이거 이해 갔니? 그 다음 FK 빼기 GK라는 건 여기 있죠?
네.
맞나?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에 k 빼기 1의 제곱 k 빼기 4, 그 다음 4 빼기 k 맞니?
네.
이거 확실히 이해갔어? 마이너스 얘한테 주자. 그러면 이거랑 똑같아지겠지? 그럼 2분의 1 k 빼기 1의 제곱 k 빼기 4의 제곱. 아, 이게 삼각형 BPK QK 넓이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러면 얘 그래프도 그린다. K는 변수 취급당한다. 맞지? 근데 정확하게 어디만 그릴 수 있다? K의 범위가 1부터 4까지니까 여기까지만 그릴 수 있겠다라는 거. 그러면 최대값은 어디일 때? 2분의 5일 때.
네.
대칭성을 띠니까. 네, 그럼 t는 뭐일 때? 아, k가 2분의 5일 때니까 t는 뭐다? 2분의 5일 때 최대다. 이해갔어?
네.
삼각형 넓이가 이때 삼각형 넓이의 식을 찾았고요. 함수를 찾았고 여기가 최대값을 가지는 곳이니까 k가 2분의 5일 때, 즉 t가 2분의 5일 때 최대다. 그러면 L은 3분의 7이랬잖아요.
네.
이거는 그냥 L을 여기 안에 포함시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따로 값만 딱 보라는 겁니다. 얘는 6분의 15 맞나? 6분의 14 얘가 더 크네. T가 더 크네. D도 틀렸네. 이해갔지?
네.